자, 여러분들 1번, 2번 문제 한번 들어봅시다. 자, 독해 문제니까 제가 뭐 많이는 못 도와드리고 논리력을 좀 필요로 한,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얼마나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읽어내느냐, 그러니까 좀 까다로운 독해가 많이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문제풀이는 여러분들이 내용 보고 빨리 그 독해에 의해서 요지를 파악하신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1번, 2번 제시문은 뭐 논리실증주의라고 얘기해서, 자, 그 유명한 열린사회의 적들 그 퍼퍼 나오죠. 자, 논리실증주의와 퍼퍼를 한쪽 측면으로 보고 또 다른 측면을 콰인이라는 학자를 토대로 해서 두 개를 비교하는 건데, 처음에 앞에 나오는 한 단락에서 첫 번째 단락에서 아주 중요한 게 다 이미 내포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리실증주의와 퍼퍼는 경험과 무관한 것과 그 다음에 과학적 지식처럼 경험에 의존하는 것 두 가지를 자, 분리했던 게 바로 퍼퍼 및 논리실증주의의 사고고, 그 다음에 콰인은 가설만 가지고는 예측할 수 없다. 즉 경험을 중요시하는 게 분명히 니은에 일단 나와 있습니다. 자, 어쨌건 그 이하에 뭐 제시문이 거의 뭐 한 장이 넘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좀 까다롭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을지 모르지만, 1번은 기역, 쉽게 말하면 논리실증주의와 퍼퍼 둘 다 아니오란 대답을 요구하는 게, 그러니까 논리실증주의와 퍼퍼와 그 다음에 콰인이 다 읽은 상태에서 둘 다 아니오라고 답을 자, 요구하는 질문은 과연 뭘까라고 얘기할 때, 처음에 과학적 지식은 개별적으로 누적되는가라고 얘기하는데, 논리실증과 퍼퍼, 그러니까 논리실증으로 통일할게요. 논리실증주의는 긍정했고요. 콰인은 부정하는 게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내용상. 그 다음에 2번은 경험을 일단 통하지 않고 가설을 시험할 수 있는가라고 얘기하는데 둘 다 부정이죠. 자, 논리실증주의 둘 다 인정했으니까 경험을 통하지 않고 가설을 시험할 수 있는가? 경험이 필요하다고 분명히 그 한 시각도 들어가 있으니까 2번이 바로 정답이 되겠죠. 자, 기타 3번, 4번, 5번의 자, 표현은 다 칼 퍼퍼는 즉 논리실증주의는 긍정하고요. 콰인은 다 부정하는 시각으로 자, 일단 편제되어 있습니다. 1번의 답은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2번이 되고요. 2번은 윗글에 대한 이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 골라라 라고 얘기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정답은 4번이 되겠죠. 그죠? 자, 1번의 제시는 자, 1문단에서 거꾸로 설명되어 있으니까 오답이 분명하고, 2번은 자, 총각은 미혼의 성인 남성이다 라고 하는 분석 명제인 것은 총각을 한 명 한 명 조사해 보니 라고 얘기하는데 경험과 연결되기 때문에 분석 명제라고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동일하게 3번, 5번도 오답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답은 일단 2번에 자, 4번이 되겠죠.
자, 여기 두 개의 문제가 바로 제시문을 통해 가지고 제법 논리적인 어떤 추론 문제가 자, 독해 문제로서 1번, 2번 자, 일단 편제돼 있고, 3번 문제는 이제 직장의 대인관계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직장 내에서의 호칭으로 가장 적절한 설명이 아닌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는 다 정답이란 얘기겠죠. 일반적으로 호칭의 상급자에게 성, 직급, 그 다음에 끝에 님자 붙이고, 직책에 아예 이름을 빼고 성을 빼고 님을 붙이거나, 동료에게는 이름에다 씨를 붙이는 건 아주 전형적인 직장 내 호칭 용어입니다. 요새는 직급 파괴가 있기 때문에 직급을 아예 붙이지 않고 무슨 무슨 씨라고 일단 통일하자고 얘기하지만 공기업은 아직도 그런 게 자, 통용되기 좀 힘들어. 그죠? 그래서 1번은 적절한 답이고, 그러니까 적절한 일단 얘기가 되겠죠. 2번은 일반적 호칭으로 하급자에게 성과 직책을 붙이거나 뭐 김대리, 뭐 이차장 등등으로 붙이거나 아예 직책을 빼고 C를 붙이는 경우도 있고, 역시 맞는 말이겠죠. 답이 안 되고, 일반적 호칭으로는 선배에게는 이름과 선배 또는 선생. 선생이라는 표현은 뭐 일단 적절하지 뭐 많이 쓰이는 통용되는 표현은 아닌데 일반적으로 용인되는 표현입니다. 4번은 직급이 있는 경우엔 직급이 있는 동료일 경우엔 성과 직급을 함께 부른다. 역시 당연한 말이고, 자, 상사일 경우에 님자 빼면 자, 이거는 예의에 어긋나겠죠. 그래서 3번의 정답은 자, 올바른 호칭이 아닌 방법은 5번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3번의 정답은 5번이고, 역시 직장 내 언어 예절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일단 되도록 자신의 말은 적게 하고 상대의 말을 경청하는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의 경청 능력에 들어가는 부분이죠. 고객의 호소나 내용이나 원하는 바나 감정을 성실히 받아들인다. 그죠? 자, 일종의 고객 서비스 능력을 얘기하는 표현도 역시 적합한 표현이고, 밝은 표정으로 자신 있게 요점, 뭐 더 이상 나무랄 데 없겠죠? 적절한 언어 예절 분명한데, 4번은 역시 마찬가지지만 역시 정답은 5번입니다. 설득.